순환소수. 자, 무한소수 중에, 그지? 무한소수 중에 뭐다? 어떤 숫자들이 일정하게 반복되는 게 있어. 그거를 순환소수라 그래. 그 반복되는 놈을 욕하면 안 되겠죠? 자, 반복되는 그 숫자를 순환마디라고 하는 거야. 그럼 1번에 보면 1점 봅시다. 0, 0, 1이네, 0, 1. 0, 1. 얘네들이 순환하는 거지. 그래서 순환마디는 0, 1. 요 녀석이야. 자, 두 번째 0. 얘는 0, 0, 4, 5, 4, 5네. 그죠? 4, 5, 4, 5. 그러니까 순환마디는 4, 5인 거야. 이렇게. 요거 맞았다. 그럼 3번은 0.310, 310, 310이네. 310, 310, 310. 그럼 310에 3자에 점 찍고 0자에 점 찍고. 그 순환마디는 310이다. 틀렸네. 그래서 틀렸고. 그 다음에 4번. 자, 0.14, 14, 14, 그지? 14. 1에 점 찍고 4에 점 찍고 1, 4. 이렇게 됐지? 그 다음에 5번. 아이고야, 이거 뭐냐. 14.
202,
14, 14. 뭐야, 이거.
202.
202야? 그러네. 어이씨, 이거 찾기 어렵다. 14.2022. 2에 점 찍고, 0, 2에 또 점 찍고. 2022. 순환마디가 4자리 숫자네. 자, 정답은 2번이다.